월급만 기다리지 마세요. 잠든 돈을 매달 깨우는 미국 월배당 ETF top three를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, 압도적인 배당킹 큐와이엘디입니다. 나스닥 백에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해 수익을 만들죠. 연 십 퍼센트대의 파격적인 배당률로 현금 흐름을 극대화합니다. 장점, 매달 받는 배당금이 가장 많습니다. 단점, 주가 상승 시 수익이 제한되고 나스닥 급락 시 주가 방어는 다소 취약합니다. 두 번째, 안정적인 신흥강자 제이피아이입니다. S&P 오백 우량주에 이엘엔이라는 파생 전략을 더해 배당을 만듭니다. 장점, QYLD 대비 주가 변동성이 훨씬 낮아 자산 안정성이 좋습니다. 배당과 함께 주가 상승분도 어느 정도 노릴 수 있죠. 단점, 배당률은 큐와이엘디보다 조금 낮습니다. 세 번째, 우량주 기반의 엑스와이엘디입니다. 큐와이엘디와 같은 커버드콜 전략을 나스닥 대신 S&P 오백 우량주에 적용합니다. 장점, 나스닥의 변동성이 부담스럽다면 좋은 대안입니다. 안정적인 미국 우량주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단점, 제이피아이처럼 주가 상승폭은 제한적입니다. 이 세 종목을 적절히 조합해 배당 캘린더를 만들면 월급날과 상관없이 매달 돈이 꽂히는 현금 흐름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. 일 분 경제 Zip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